먹을 사람 없는 거야 이거?
분유?
이거? 분유?
분유 먹을 사람
가지고 가서 먹여 우유.
새미야.
안녕하세요.
새미야.
아, 됐어요.
새미야.
진짜 창피해 어, 어.
근데 먹어 이렇게?
혼자서 이거 털어 먹는다니까?
어, 진짜?
네.
재이야.
한 통 다 먹었어, 그래.
반가워, 재이야. 새미야.
아직 나.
재이야.
그때 한 번 아프네.
윤이. 윤아.
그랬나 봐요.
재이야. 새미야.
아우, 다리 트시래.
왜?
다리 트시래. 네, 알았어. 이제, 이제 시작됐어, 이제.
왜 졸려?
배고프지, 이제.
지훈아, 지훈아. 지훈아.
이모 봐, 이모. 이모.
안녕, 지훈아.
여기 눈 떠.
지훈아. 지훈아.
눈 떠. 눈 크게.
지훈아. 지훈아.
눈 크게.
지훈아. 지훈아. <laughs> 어, 눈 떴다. 반가워.
와.
재이 엄마. 지훈이 엄마.
뭐야? 누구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나씩 쉬고.
은재야.
나중에 다 보내줄게.
아이고.
은재야, 은재 엄마랑 은재야.
똑 닮았다.
안녕. 진짜 똑같네.
예쁘게 생겼어요. 아우, 짜증났어.
쌤이 엄마.
어? 누구 도착했다는데?
문 열려 있어요. 딸기.
아니, 도착했.
다현이.